저는 현지에 살고 있습니다. 라오스 비엔티엔에 살고 있습니다. 유튜버를 하고 있습니다. 단톡방 방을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몇 건씩 문의를 받습니다. 가장 최근 한국이 겨울이 되면서 이제 동계 휴가철에 들어가면서 여행 문의를 많이 받습니다. 오늘 갑자기 받은 문의 내용입니다. 저희가 떡 투어 가려고 합니다. 예약 가능할까요? 항공은 끊으셨습니까? 네, 항공은 다음 주에 확보됩니다. 3박 5일로 떡 때문에 갑니다. 아, 떡이요. 다른 호텔이나 반비행 가서 투어하는 계획은 없으신가요? 예, 그건 없습니다. 숙소는 저희가 웹사이트에서 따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냥 떡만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아이를 양육하며 여행업을 하며 사는 교민입니다. 저는 한국의 유흥업소 전단 돌리면서 밤에 성매매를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유튜버의 유흥이나 투어를 이야기하는 것은 토탈로 비행기표 끊으시고 호텔, 차량, 한국 가이드, 반비행 액티비티, 골프, 골프만은 또 제가 하지 않습니다. 골프장 예약이 요즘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늘도 골프장만 예약해달라는 분이 문의가 두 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12월달, 1월달, 2월달 골프장만 예약은 안 한다고 사양했습니다. 골프장만 예약해주기로 했다가 돈 받았다가 코피 터지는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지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토탈로 투어하는 거, 호텔, 차량, 가이드 쓰는 거, 골프, 뭐 유흥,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그것을 책임지고 개런티를 합니다만, 골프만 only로, 유흥, 떡만 only로, 저는 유흥 반문화라고 얘기하는데 이분은 저한테 떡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하고 일면식이 없는데 떡. 조금 좀 기분이 언짢았지만 제가 카톡 끝부분에 이야기했습니다. 다음에 어디에 문의하시려면 떡이라고 하지 마십시오. 물론 예수님 말씀에 사람은 떡으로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셨지만 그 떡과 이 떡은 정말 다릅니다. 종로이가 낙원동의 떡집과 지금 이야기하는 이 떡은 완전히 다릅니다. 떡도 떡 나름입니다. 그래서 제가 팁을 드렸습니다. 라오스의 에코떡, 내리자마자 같이 동행해서 다니는 에코톡 금액 인터넷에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유흥을 싸게 하고 싶은 법도 알려드렸습니다. 어떤 방법을 알려드렸을까요? 비엔티엔 오셔서 비엔티엔 지도 앱 보시고 가라오케라는 가라오케는 전부 체크를 하신 다음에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떡 데리고 나가는데 얼마입니까? 여기는 얼마입니까? 다 업소마다 업주마다 마담들마다 다 체크하시고 가장 저렴한 곳을 가시면 싸게 떡을 드시고 놀 수 있습니다. 그거 이상의 더 방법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해외에서 유튜버를 하고 있지만 문의를 하실 때 저희가 밤문화를 좀 즐겨보려고 하는데 호텔은 예약을 했고 저희가 그냥 이동은 알아서 앱 깔고 로카 택시 타고 다니려고 하는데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이야기를 해도 도와주지 못할 상황인데 그렇게 문의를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한국이 성에 대해서 완전 유치장을 만들고 감옥소를 만들고 어디 비집고 들어가서 할 곳들은 전부 음성화돼서 뭐 이발소라든지 뭐 오피스텔 내에 성매매 업소 수시로 단속당하고 금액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동남아로 돌리시는 거 이해합니다. 베트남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면 에코골 2박, 풀빌라 2박, 1인 1,500불, 2인 2,300불, 3인 뭐 3,000 몇백 불, 4,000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보시고 라오스 비엔티엔이니까 베트남 보도는 못 사니까 더 싸겠지 해서 제게 그런 문의를 해 주셨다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라오스는 그러한 것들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사회적 구조가 아니 됩니다. 풀빌라? 풀빌라라고 하는 것은 바닷가에 리조트 지어놓고 개인 객실마다 담장이 있고 내 객실에서 바로 풀로 연결되고 그 풀이 바다까지 연결되면 그것이 진정한 풀빌라입니다. 파빌리온 풀빌라, 반얀트리 풀빌라, 푸켓, 싱가폴, 빈탄, 인도네시아 발리 많습니다. 그러나 라오스 비엔티엔 밤비행 오셔서 그런 풀빌라 찾지 마십시오. 없습니다. 그냥 전원주택의 마당에 조그만 목욕탕 하나 만들고 파란색 칠하고 풀빌라라고 합니다. 그 객실 자체도 한 동에 주택처럼 들어가면 방이 3개 있어서 뭐 남자들 셋이 오면 들어가서 단체로 모여서 떡을 즐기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시설은 그냥 주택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것이 어떻게 풀빌라입니까?
그 풀 빌라 플러스 에코골 인터넷에 너무나 과장된 것들이 떠 올라가 있으니 한국에서 문의하시는 분도 그런 식으로 매너 없이 우습게 생각하고, 뭐 한국보다 못 사는 라오스에서 유튜브 하고 있으니까 뭐 떡을 떡이라고 얘기하지 그럼 뭐 떡을 뭐 밥상이라고 얘기합니까? 라는 식으로 문의하는 것은 정말 올바르지 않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남성분들이시여, 지각을 갖고 교양을 찾고 남자로서의 매너를 찾고 우리가 모르는 곳에 처음 가는 곳이면 그곳에 있는 여행업체나 그곳의 에이전트의 도움을 받으시는데 알맹이 꽃감은 다 빼고 껍질만 가지고 그것을 구입한다고 하면 어느 상인이 어느 장사하는 사람이 그것을 응하겠습니까? 한국에서 답답하고 돈 많이 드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루 저녁 제대로 즐기시려면 노래방 가서 나이 드신 아주머님들하고 놀아도 돈이 만만치 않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 비용 가지고 여기 와서 젊은 아가씨들 초저녁부터 아침까지 데리고 입고 알 품고 싶어 하는 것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남자입니다. 그러나 여행에도 지켜야 할 룰이 있고 도덕이 있습니다. 놀러 온 김에 겸사겸사 그렇게 해서 한번 일탈하고 가는 거는 누가 뭐라고 합니까? 소리 소문 없이 비밀 지킬 사람들끼리 무리 져서 와서 놀다 가는데 그게 무슨 소문이 나겠습니까? 그러나 다른 것은 다 안 합니다. 오로지 떡만 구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생각을 해보셨을 때 정말 올바른 문의 방법이었겠습니까? 그리고 같이 오시는 분들끼리도 현지에 가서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 서로 와서 의견 분분하고 가니 안 가니 비싸니 싸니 뭐 예약을 잘못했니, 야 지금 예약한 거 다 여기 여행사 거 캔슬하고 우리가 따로 움직여보자, 그래서 현지 여행사하고 페널티 문제가 발생하고 그러면 그것이 여행 놀러 왔다가 스트레스만 엄청 받고 신경전 벌이고 머리 쓰고 얼마나 피곤합니까? 어깨 꽝꽝 묻혀서 안마장 가서 2시간 받는다고 그 어깨가 풀리겠습니까? 줄 거 주고 멋있게 맡기고 문의하실 때도 골고루 전후 좌우 위아래 정확히 포인트 짚으시면서 나는 필요로 하는 내가 모르는 라오스 땅에 가서 에이전트 여행업체로부터 도움을 받을 것이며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여행은 편안하고 고민할 것이 없고 시간에 쫓길 것도 없고 길에 까는 돈도 여정도 다 실속 있게 즐길 수 있으니까 우리는 페이를 지불합니다. 그 대가를 드립니다. 라는 이런 마인드로 한겨울에 라오스뿐만 아니라 태국, 기타 다른 나라를 가시더라도 그렇게 문의하시고 가시면 아마 좋은 시간, 추억 만들기, 친구들끼리, 동창들끼리 야, 이번 여행 정말 아슬하게 다 잘했어. 다음에 우리 또 한번 가자. 그런 일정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떡투어에 국한되는 건 아닙니다. 가족들이 오신다 하더라도, 부부 동반이 오시더라도, 계모임에서 친목계에서 오시더라도 모두가 해당될 수 있는 이야기였기에 제가 오늘 영상에 다른 날보다 짧은 시간을 할애해서 임팩트 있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저는 라오스에 사는 교민이자 유튜버입니다. 떡장사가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말씀이 오늘 드린 말씀이 거북해서 구독자가 한두 분, 두세 분 빠지신다 해도 저는 할 말을 하기 위해서 제 할 말 하고 싶어서 하는 유튜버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